로스트아크는 스마일게이트 산하 트라이포드 스튜디오가 제작한 quarter view 액션 MMORPG 게임입니다. 로스트아크는 2014년에 최초 공개되어 2019년 12월 4일에 정식 오픈했습니다. RPG 게임답게 모험, 던전, raid, 성장, PVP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며 오픈 베타 시절 한국 RPG의 마지막 희망이라는 수식어를 받을 정도로 국내 게임 점유율을 약 14%까지 달성하였습니다. 실마엘 전장, 즉시 완료권 패치 등으로 연이은 악재가 터지면서 1%대까지 추락했으며 메이플스토리 유저 이탈 사태로 5%대 점유율을 보이다가 디아블로4 출시, 인게임 검열 문제 등으로 인해 다시 1%대로 추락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금강선 디렉터의 적극적인 유저와의 소통과 주기적인 컨텐츠 업데이트 등으로 여전히 국내 PC방 점유율 10위 안에는 거의 몇 년간 안착하고 있을 정도로 인기 게임이기도 합니다. 2020년부터는 해외 시장을 개척하여 러시아, 일본, 북미, 유럽, 중국에서의 서비스를 시행 중이며 국내는 배급사인 스토브에 한정되는 것과 달리 글로벌 대형 게임 플랫폼인 스팀을 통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gaming 최적 원격 제어 프로그램 딥링크로 로스트아크를 즐겨볼 겁니다. 먼저 첫 번째, 홈페이지에서 딥링크를 다운로드 받아 연결할 두 기기에 설치합니다. 두 번째, 딥링크 지갑을 생성합니다. 세 번째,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인해 두 기기를 연결합니다. 완료되었다면 이제 게임을 즐길 시간입니다.
이대로 돌파한다. 전투 준비해.
조금 전에 지나갔어.
여기까지 따라오다니. 조심하세요. 또 몰려옵니다.
목격한 자는 아무도 없었다.